컴맹의 왕초보인 저도 인터넷 재택 알바로 돈을 벌고 있는 원고작성 알바 소개할게요. 더 많은 정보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오른쪽 하단 클릭하시고요. 사람마다 속도의 차이가 있을 순 있지만 배우면서 주어진 일을 하는 재택 알바 일이기에 완전 컴맹도 어르신도 학벌 전혀 상관없이 할 수 있는 일이 맞더라고요. 원고 작성 알바 일은 외주업체가 주는 양식에 맞게 블로그에 글을 작성해서 글만 올려주면 되는 일이죠. 수익은 건당 6,000원이에요. 하루 꾸준히 두세 시간 동안 글 쓰는 시간에 투자하셨다면 하루 9건씩 30일 작성 완료했다면 54,000원 곱하기 30일 162만 원을 한 달 수익으로 벌어가죠. 주말은 쉬고 평일만 일을 하고 싶다면 9건씩 20일을 작성해서 54,000원 곱하기 20일 108만 원 한 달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거죠. 월에 고정 수익을 스스로 정해서 벌어갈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아르바이트예요. 재택 알바를 하기 위해서는 기관과 같이 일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디지털 노마드 에듀라는 기관과 일을 하고 있어요. 10년 넘게 마케팅 일을 하시는 강사님들이 직접 회사를 설립하고 상장하고 있는 회사거든요. 수강비는 165만 원, 12개월 무이자 할부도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요. 하루에 한 건씩만 1년 동안 꾸준히 글을 작성한다면 1년 후에 수강료 환불도 해주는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글을 써야만 수익을 벌어가는 일이기에 글 쓰는 습관을 들이기 위한 조건인 거죠. 제가 하는 원고 작성 알바 일이 궁금하시거나 더 알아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설명란과 댓글란에 무료 상담 링크 남겨둘게요. 인터넷 재택 알바 이젠 시작해보세요.